우리 다 춤을 엄청 못 춰요.
우리가 춤을 다 너무 못 추거든.
저희는 다 몸치예요.
진짜.
저 그거 봤어요, 웨이브 하는 거.
오, 뭐야, 무슨 뭐야.
제가 이거 눈누난나 보여준 거예요?
눈 눈 안 나?
우와. 눈누난나.
와!
와, 진짜 잘 춘다.
나 여기 알아. 와! 이거 하던데? 오.
잘한다.
실수 없다, 박지수! 실수 없지?
아, 일단, 일단 그러면 방탄소년단 노래 한 번만 틀어주세요.
저 찬데, 저 찬데. 방탄소년단.
어, 박자 찬다, 박자 탄다.
아, 나도 배우고 싶다. 오, 잘한다. 오.
귀여워.
Let's go, 지수! 아, 이거 따라하고 싶다. 아, 이거 따라하고 싶다.
아, 선물 줘야지, 선물 줘야지.
선물 줘야겠네.
선물 두, 이거 두 개만 따로.
선물 줘야 돼.
어떡해.
근데 진짜 둘 다 잘한다.
우리 그냥 노는 언니 굿즈.
저희랑 너무 다르네요.
그치?
와, 감사합니다.
굿즈예요. 아니, 난 지수 씨 춤을 추는데 되게 길잖아요. 그래서 머리를 보고 이렇게 이렇게 내려왔어. 내가 춤을 한꺼번에 봐야 되는데 너무 기시니까 이렇게 보고.
그래서 이렇게.
어.
어,
너무 잘 추신다. 사진 찍어야지. 우리 같이 사진.
사진 찍어야 돼요.
잃어버리라. 그런가요?